나경원 후보가 집중적으로 거론하는 부분들, 그리고 윤상현 후보도 그렇습니다. 계속 거론하는 부분들이 이 특검 부분이에요.
네.
예, 특검 부분. 특히 나경원 후보는 이런 얘기를 계속합니다. 한동훈 후보가 얘기하고 있는 특검 부분을 가지고 탄핵의 밑밥이다.
네.
이런 얘기를 계속 토론회나 그리고 토론회뿐만 아니라 정견 발표에서 계속 얘기하고 있거든요.
예.
원 후보 입장 어떻습니까?
표현의 차이겠지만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네.
왜냐하면 그게 누가 추천을 하든 그게 대통령을 겨냥한 특검이 되게 되면 무차별 수사를 통해 가지고 뭐라도 잡아내려는 그런 특검의 질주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
네. 네.
그러면 결국 192석이 넘는, 그리고 여당이 분열 위험을 늘 안에 갖고 있는 상태에서는 결국은 탄핵 사태로 언제든지 갈 수 있기 때문에 이건 매우 위험하다. 그래서 저희는 그게 제3자가 추천했든 누가 추천했든 대통령을 겨냥한 특검은 출발시켜서는 안 된다.
네.
단호히 반대해야 된다. 108석이라 하더라도 이게 저희의 당론이고 현재 대통령의 입장도 그렇습니다.
예. 근데 당론이 지금 계속 보면 특검 반대잖아요.
특검 반대가 아니라 선공수처 수사 후에 그때 남는 의혹을 정확히 지정을 해서 특검을 하더라도 하자는 거죠.
예. 예, 그런데 보면 일각에서 보면 민주당 의원들이 보면 국민의당 천하람 의원한테 보면 그 한동훈 그 후보가 얘기하고 있는 그 법안, 특검 법안, 주장했던 법안, 그 법안을 대신 발의해달라 이런 얘기를 요구를 하고 있다는 얘기까지 나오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게 우리 여당을 분열시키려는 그런 수법이죠.
근데 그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왜냐하면 한동훈 우리 후보가 주장하는 특검은 그 야당이 주장하는 특검 방안에서 추천자를 대법원장 같은 제3자로 바꾸자.
네.
그러면 나머지 내용에 대해서는 크게 이의를 안 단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내용에 대해서는 국민의힘 의원들은 절대 다수가 다 반대하기 때문에 발의할 수 있는 의원이 없어요.
예.
당내에서는.
네.
당론은 공수처 수사를 보고 그때도 만약에 대통령에 대한 의혹이 있는 게 아니라고 한다면 하더라도 그 특정한 의혹을 수사하기 위한 특검을 해야지. 특검이라는 거는 수사를 해서 기소를 전제로 하는 거거든요. 그게 대통령으로 불똥이 튈 수 있는 그거를 막연하게 그냥 그물 투망식으로 던져놓으면 그야말로 그건 탄핵용이잖아요. 그래서 탄핵용 그물질에 우리 특검의 미끼로 걸려들지 말자. 이게 이건 저의 표현인데요. 이게 당내에서 절대 다수가 여당 내에서는 반대하니까 발의를 못 하잖아요.
네.
그럼 똑같은 안을 만약에 다른 당에서 발의를 하면 한동훈 후보는 그걸 반대할 겁니까 말 겁니까?
예. 아, 그러니까요.
거기다 국회를 가면 법이 따로따로 표결이 되는 게 아니라 이게 병합심의가 돼야, 그럼 민주당 안 하고 뭐 천하람 안 하고 이렇게 되면서 이 한동훈 후보가 주장한 부분만 받아들여 가지고 내게 되면 반대할 명분이 없어지죠.
병합심의 하잖아요. 명분이 없어지죠.
그렇게 되면 설사 나중에 가서 특검이 대통령을 올가매기 위한 그물로 무차별 압수수색하고 뭐 무차별 수사를 하고 무차별 소환하고 이렇게 하더라도 찬성한 법안인데 어떻게 막습니까? 자기 모순에 빠지게 되거든요. 이걸 걱정하기 때문에 이게 공수처 수사가 나오고 결과가 나오고 국민적인 의혹 대상이 무엇인지 딱 이 범위가 정해지기 전에는 섣부르게 이걸 명분 회피용으로 법안을 내겠다는 것 자체가 본인은 이미지 관리가 될지 모르지만 당으로서는 이후에 투쟁할 수 있는 명분을 스스로 없애버리는 매우 위험하고 이건 싸워본 경험이 없는 실책이다. 그래서 사실은 결사적으로 반대를 하는 거죠.
예. 이준석 의원도 어제 모 방송에 나와서 지금 민주당 의원들이 국민의당 천하람 의원에게 뭐 예를 들면 법안을 사주하고 있다, 우스갯소리로 그런 얘기를 했는데 본인들은 그럴 의사가 전혀 없다.
네, 그렇죠. 예,
이것은 뭐 민주당에서 아마 한동훈 후보가 이런 법안을 낼 의향이 없기 때문에 선거용으로 꺼냈기 때문에 아마 법안을 낼 의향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우리는 거기에 응할 용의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아마 그 이준석 대표도 그렇게 생각하는 모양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후보 측에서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어떤 여론조사를 하나의 근거로 예전에는 아예 특검을 해야 된다, 하지 말아야 된다가 이런 여론조사가 뭐 7대 3 정도였는데 어떤 여론조사를 보니까 뭐 제3자 뭐 대안, 그 다음에 하지 말아야 된다, 해야 된다는 의견이 분산됐기 때문에 한 후보가 제시한 제3자 대안이 먹혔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거든요.
저는 국민의 여론이라는 것을 볼 때는 여론 수치에 휘둘려서는 안 됩니다.
아, 여론의 수치에서요.
예.
예.
국민들의 입장에서는 정말 이 젊은 이 채상병의 죽음이 너무나 억울하고 얼마나 이 자녀들을 군에 보내는 입장에서 정말 이건 피눈물 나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억울함이 없도록 해달라. 그리고 만약에 그게 정말 진실을 은폐하기 위한 수사 외압이 있었다고 한다면 그런 거는 정말 이건 싹 정리를 해주라. 이 요구는 그건 정당한 거예요.
예.
그리고 그건 우리가 풀어드려야 됩니다.
예.
집권 여당으로서요.
근데 지금 경찰 수사 결과 그 죽음의 원인 그리고 그에 대한 이 작업에 대한 지휘 이 부분은 다 밝혀졌어요.
원인. 네, 네.
무혐의죠.
이 무혐의입니다.
특히 사단장은 거기에 대한 지휘 권한조차가 없었다라는 게 이미 다 밝혀졌어요.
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그동안 언론에서 야당에서 제기한 의혹들에 대해서는 관계자들을 다 수사하고 자료들을 했는데 그거는 일방적인 그냥 추측일 뿐이다. 그래서 채상병의 죽음 자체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진실이 밝혀졌다고 보여지고요. 대신 문제는 이제 해병대 그 이제 법무관, 예, 그쪽하고 이제 경찰로 넘어가는 이 사이에서 과연 외압이 있었느냐, 이게 문제인데요.
네. 예, 예. 네, 네. 예, 네, 네. 네.
이거는 공수처에서 수사를 하고 있거든요.
하고 있죠.
예, 결론이 나오게 될 겁니다.
하고 있죠. 네.
만약에 여기에 대해서 불법적인 지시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대통령이든 뭐든 이제 수사를 해야 되죠.
네.
근데 현재 문제는 뭐냐면 그 해병대 그 수사단, 그 조사단에는 수사 권한 자체가 없어요.
네.
왜냐하면 군 사망 사건은 오래전부터 경찰만이 수사하도록 하고 군 자체 수사가 금지돼 있거든요.
예, 그렇죠.
그럼 수사권이 없는 해병대 그 조사단에다가 무슨 수사 외압을 넣습니까? 외압을 넣으려면 결국 그걸 사건을 받아야 될 경찰에도 넣어야지.
네, 네.
그리고 이거는 예를 들어서 임성근 사단장을 빼주기 위했다는 게 지금 야당의 의혹 아닙니까?
네.
임성근 사단장의 혐의 자체가 경찰 수사에서는 전혀 없다는 게 나왔기 때문에 아예 그 범죄 자체가 없는 거예요. 그럼 수사 대상이 없는데 여기에 대해서 수사권도 없는 데다가 외압을 넣었다? 이거는 그야말로 이 가정의 가정에다가 이걸 워낙 쌓아 올린, 이건 근거가 전혀 없는 이 모래성 같은 일방적인 주장에 불과하고요. 근데 이제 거기에서 야, 왜 그 작업 지시하는데 이거를 이 해병대 이 조사단에서 월권해서 이 부분을 하느냐, 뭐 이런 부분에 대한 것들은 과연 그게 정당한 그 지휘 라인에서의 지휘 내용에 해당하느냐 아니냐, 이것만이 제가 볼 때는 남아있는 쟁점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실제로 주장하는 거 보면 대통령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관여한 게 없다라는 거고요.
네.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공수처가 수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수사를 해서 그래도 국민적인 의혹이 남는다면 그때는 그 부분에 대해서 대통령과 여당이 특검을 자청해야죠.
네, 네. 대통령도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실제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걸 다 통틀어서 아, 의혹이 없게 해달라, 억울함이 없게 해달라는 국민의 요구는 뭐 70%가 뭡니까? 저는 90%도 나올 수 있다고 봅니다. 대신 그 부분이 포괄적인 억울함과 의혹이 없게 해달라는 거지, 그걸 지금 민주당이 해당 요구하는 특검을 해라? 그다음 뭐 한동훈식의 특검을 해라? 아직 공수처 수사도 안 끝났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만 더 시간을 가지면 우리 국민들이 어떤 그런 근본적인 요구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걸 부응을 하면서도 그걸 충족을 시켜주면서도 법의 이 원칙들을 지킬 수 있는, 그리고 야당의 어떤 정치적인 음모는 막아낼 수 있는 이런 거를 우리가 이걸 분간해 나가면서 풀어나가야 되거든요. 그리고 그런 전략과 이렇게 풀어나갈 수 있는 사실은 정치적인 경험과 이 부분에 대한 힘의 집중과 단결이 필요합니다. 이거 싹 없이 민주당 안에 마음대로 특검에 대한 여론이 높으니까 민주당 안과는 살짝 다른 안을 제시해서 이 명분을 희석시키겠다? 희석되지도 않고요. 그렇게 수사 대상도 아닌 거를 특검으로 정해서 통과시켜 놓으면 이거를 우리 여당의 국회의원들이 찬성하겠습니까? 대통령이 이걸 찬성하겠습니까? 그러면 절대 다수가 반대하는 그 안에 대해서 만약에 당대표가 된다 한들 어떻게 설득시킬 겁니까? 그건 당내 분열이 불보듯 뻔하고 당정 충돌, 그것은 보나마나 뻔한 거거든요.
네. 네. 네.
왜냐하면 그 부분에 대해서 설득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걸 가지고 편다면 그게 뭐 소신이고 리더십일 수가 있는데, 지금 본인과 본인 측근 몇 사람 외에는 여당 내에서 그 한동훈 식의 법안에 대해서 찬성하는 사람은 전혀 없습니다.
음. 안,
설득될 여지도 없는 것 같고요.
안 그래도 제가 몇몇 그 여당 의원들하고 통화를 해봤을 때 다른 거는 제가 모르겠습니다만 뭐 제가 중립적으로 말씀을 올리면 의문을 갖고 있는 분들이 한두 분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몇 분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왜 한동훈 후보가 출마 기자회견을 맨 처음에 할 때, 출마 선언을 할 때 왜 특검 얘기를 먼저 꺼내면서 그것을 화두로 꺼내서 나왔을지가 의문이다. 그럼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거를 왜 먼저 꺼내고 나왔을지에 대해서.
지금 본인은 황태자, 윤석열 대통령의 황태자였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도가 매우 낮잖아요.
예.
그러니까 사실은 거기서 자연스러운 차별화를 하는 그거 외에는 설명이 잘 안 됩니다.
아, 그걸 차별화를 위해서 그걸 꺼냈다고 보시는.
예, 예, 예.
저도 항상 그게 의문이었어요. 그걸 왜 출마 선언을 하는데 사람들이 모든 걸 관심을 집중을 하고 있는데 무슨 말을 할까 집중을 하고 있는데 그 부분을 가장 첫 화두 중에 하나로 꺼냈을까? 왜냐하면 논란이 엄청나게 셀 텐데.
그러니까 총선 패배도 윤 대통령과의 어떤 이 네 차례의 충돌로 인한 것들이 본인은 나름대로 국민 여론과 언론들의 질타에 더 선 쪽에서 됐기 때문에 총선 책임론과 앞으로 윤 대통령과의 차별화 이런 부분에 대한 것으로 잡은 게 아닌가.
음. 아. 아, 그렇게 해석을 하신다.
그렇게 하면 또 야당에서는 이거를 여당의 어떤 그 분열 수단으로 쓸 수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전체 정치권이 그 부분으로 그런 구도를 만들어주는 점일 수가 있겠죠.
음. 네, 네. 음. 음. 그래서 일각에서 보면 대선 행보의 시작이다. 이렇게 보는 해석.
또
그렇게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걱정을 하는 거죠. 이게 진심으로 총선 패배에 대해서 책임을 지기 위한 것이 아니라 책임은 돌리는 거고, 그리고 윤 대통령이 설사 악역으로 자꾸 이 코너로 몰리더라도 나는 옳고 나는 더 그 뭐랄까요, 그 국가와 이 당을 위해서 올바른 노선을 제시하는 거다라는 것으로 자리매김을 하려는 그런 것들이 그거.
음, 아, 그렇죠. 네네. 뭔가 좀 예, 예, 예. 음,
근데 문제는 임기가 3년이나 남은 대통령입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지금 특검이 일단 시작이 돼서 탄핵 정국을 맞게 되면
네.
그러면 모두가 패배하는데 그런 데에서도 본인은 본인만 성공하는 그런 길을 생각하고 있는 것인가라는 것 때문에 지금 이렇게 비판과
음, 음,
이 한동훈 후보의 어떤 정말 정치의 목적이 윤 대통령과 그리고 우리 윤 정권을 만들었던 사람들과 같은 것인가에 대한 의문이 아주 거세게 제기되는 거죠.
음, 네, 음, 그런 의문을 갖고 계신다. 예. 아, 예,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